곰, 시, 시작. 같이 불러, 노래 같이 부르게요. 하나, 둘, 셋, 넷. 곰 세 마리가 한 집에 있어. 아빠고, 애기고,
엄마고.
아빠고 뚱뚱해. 엄마 곰은 날씬해. 애기 곰은 너무 귀여워. 으쓱 으쓱 잘한다. <laughs> 이제 노래도 불러줘야지, 노래도.
엄마를 불렀어.
응? 아저씨가 박수 쳐주고 네가 노래 부를까? 어, 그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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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래. 그럼 노래 불러보게. 자, 음, 아, 곰세마리 시작.
도깨비집 속에서 멀리서 도깨비가
곰세마 노래도 불러야지. 곰새, 넌 박수 치는 것이 좋아?
엄마가 허둥지둥 잡힐 것만 같아요.
노래 부를 거야, 안 부를 거야? 아저씨가 불러?
엄마!
네가 부를 거야, 아저씨가 부를까?
거미가 얼른 책장을 넘겼죠.
누가 부를까? 아저씨가 불러? 그러면 너는 뭐 해줄 거야? 뭐 할 거야, 너는?
도깨비들이 엄마와 엄마를
너는 박수 쳐줄 거야? 박수 쳐줘? 알았어, 그래, 박수 쳐줘.
멀리서 훌러훌러
그럼 박수 쳐줘, 자.
엄마 곰새 잔소리를
아니, 어. 곰 세 마리가 한 집.
엄마의